Yo, what up, 아이스강입니다.
연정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오늘 저희가 이제 세 번째 인터뷰인 것 같아요. 오프라인에서 만난 게.
네네.
그쵸?
네.
예, 그래서 오늘 좀 특별한 인사도 또 드릴 겸 오늘 또 좋은 뉴스와 또 이런 우리 PCM 이런 회원이었잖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PCM 회원에서 이제 또 퀸즈 그룹을 같이 이제 이끌어갈 그런 또 파트너십 관계로 지금 연결됐고요.
네네. 음, 음.
그 다음에 플러스 이제 앞으로 미래의 일이겠지만 같은 투자자로서 또 성장하는 그런 세 번째 단계까지 갈 거라는 그런 예상이 듭니다. 오늘 어쨌든 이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제 넘어서 여러 개 이제 인터뷰가 또 나오겠지만 일단 저는 오늘 이 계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우리의 방향성과 우리의 어떤 생각과 우리의 전략들을 좀 간략하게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함께 모셨습니다. 어쨌든 지금 어쨌든 PCM에 이제 합류하면서 다양한 경험들을 하셨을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연정민 PD님은 이 과정 속에서 지금 1년 좀 넘었나요?
네. 네, 1년 넘었어요.
예, 1년 사이에 어떤 일들이 발생됐고 그리고 그 일들을 발생하면서 가장 배워 내가 이런 일들을 내가 체험하면서 내가 가장 크게 느꼈고 깨달았던 점들을 한두 가지 정도만 딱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우선 저로 볼 때는 우선 내가 굉장히 많이 성장돼 있고 나의 삶이 재구성이 됐다는 거 첫째로 꼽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많은 사람을 여태까지 비즈니스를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.
음,
그러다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가 보니까 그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부닥치면서 느끼고 하는 그 인간관계에 대한 걸 너무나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.
음,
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오는 어떤 뭐 압력이나 아니면은 또 거기에서 오는 어떤 결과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여태까지 내가 살면서 엄청나게 그 많은 거를 느끼면서 또 이걸 정리하는 마당에서 특히 사람과의 관계가 어떻다는 거를 너무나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우리가 사람 인간관계가 가장 어렵잖아요. 근데 어렵다는 인간관계를 직접 체험하신 것 같은데 그 어려운 인간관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나이 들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저보다도 연정민 PD님이 훨씬 더 알 것 같은데 이번에 인간관계랑 기존에 내가 살아오면서 자영업했던 인간관계랑 좀 뭐 다른 점이 있었나요?
네네네. 네네.
그 어렵다는 인간관계를 이번에 어떻게 체험했는지 그 부분에서 솔직하게 좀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저는 되게 충격이었던 게 이거였었어요. 그 전에 이제 미용을 하면서 사람이 서로의 인간관계는 이제 우리 이제 미용 같은 거 들어오는 사람들이 본인의 이제 그 필요에 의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다가 보니까 그 사람네들은 솔직히 말해서 싫으면 안 보면 그만이었어요.
음, 음. 그쵸. 예.
예, 예. 그리고 예를 들어서 싫은 사람이 고객으로 와도 그냥 본인이 하는 말만 들어주고 내가 대꾸 안 하면 거기서 끝이었지만 이거는 이제 그 서로가 어떤 파트너십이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서 윈윈 관계가 되다가 보니까 잘 될 때는 좋은데 제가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게 이제 정리를 하는 마당이 되니까 그런 데서 그 사람들의 어떤 본색이 드러나게 되면서 뭔가 이제 그 늘 대표님이 그 청춘 남녀들이 연애할 때 손잡으면 네가 다 책임져, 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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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식의 논리가 난 대표님이 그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때에 따라서 그 먹튀한 사람들을 그렇게 얘기를 하고 할 때, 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아우, 저렇게 지나치게까지 저런 말씀을 하실까 그랬는데 제가 실제로 어, 다 경험을 하면서 보니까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게 되고 심지어 물에 빠진 사람 건져주면 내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의 어떤 그런 논리를 경험하면서 야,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뻔뻔할 수가 있나.
음, 음,
그리고 어떻게 서로 윈윈하며 파트너십으로 좋을 때는, 그렇게까지 달콤하게 하더니, 냉정하게 저렇게까지 할 수가 있을까.
음,
어느 정도는 이해는 한다 그러지만, 진짜 이거는 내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이고, 정말 충격 받았어요.
음, 음,
그리고 사실 저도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게 뭐 무슨 내가 하기 싫어서 그만두는 것도 아니고, 어떤 여건으로 인해서 이게 이제 결국은 잘리게 된 그런 케이스가 됐는데 그런 걸 가지고서 나한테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으로 얘기할 땐 되게 충격이었어요. 그리고 배신감도 크기도 했지만은 그 사람네들의 그 행태 그런 것들을 볼 때 사람으로서 그 동물하고 다른 점이 어떻게 보면은 생각하는 건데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고 와서 말을 할 수 있을까?
음, 음,
이런 거에 대한 충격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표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내가 이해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, 마음.
음. 네, 저도 사실 이런 경험을 저는 13년 동안 쭉 늘려보면 사실 일일이 제가 늘 얘기한 세 가지거든요. 고객 만족도. 예, 들어오면 이제 고객 만족도라고 하는 건 그냥 들어주는 것도 고객의 하나의 만족도가 될 수도 있고 또 제품으로서 서비스로서도 만족하는 게 있고 고객 만족도를 넘어서 이제 고객을 성공시키려면 경제적인 기여를 해야 되거든요. 경제적인 이제 기여를 하고 나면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고객의 부작용까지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.
오, 맞아요.
예, 저희가 사실 고객 그 경제적인 기여를 했더니 아마 전 작게는 한 달에 한 80만 정도, 예, 그 정도 기여했고 그리고 더 크게 보면 거의 역대 연봉자 그 수준까지 끌어올렸던 사람이 몇 분이 계시고 그리고 나머지 짜잘하게 이제 본업이 더 잘 됐거나 아니면 평생 주부로 하던 사람들이 이제 나와서 창업을 하는 어떤 용기가 생기고 뭔가 돌파할 수 있는 돌파구 희망을 생기면서 이제 자신의 어떤 이름값을 찾아서 자신이 원래 하던 자영업도 잘 되고 원래 이제 남편한테 그 받았던 어떤 그 존경심과 사랑을 그보다 훨씬 배로 예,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도 되고 다양한 성공 사례는 많아요.
음,
근데 거기서 제가 깨달았던 것 중에 내가 가장 경제적으로 기여를 많이 했던 사람들, 제 뒤통수를 쳤을 때 그게 가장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이번에 단기 안에 사실 경험했잖아요.
그렇죠.
1년이란 시간, 저는 13년 세월이 걸렸지만 지금 연전 PD님 같은 경우는 1년 사이에 그런 경험을 하면서 때로는 진짜 말 그대로 상대를 죽이고 싶은 생각도 막 들었을 것 같은데 그런 말이 처음에 제가 얘기했을 때는 와닿지 않았을 건데 근데 그걸 이번에 직접 체험하면서 좀 솔직히 어땠어요?
절대 안 하던데 이게.
네.
저도 그런 마음이 있었죠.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점에 와서는 그 사람네들이 나를 좀 위로하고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걱정하는 뜻의 이런 뉘앙스가 아니고 본인의 <laughs> 문제를 갖고 와가지고 그렇게까지 얘기를 할 때, 야, 내가 만약에 저 사람들이라면은 아무리 내가 순간 꿀을 먹고 달콤했다 할지라도 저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배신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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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또 마음이 물론 사람이라는 게 이게 있잖아요. 달콤하게 먹다가 갑자기 그게 없어지면은 아닌 말로 사서 먹어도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다시 또 뭔가 나와 연결고리가 이어진다거나 그러면은 결국은 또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어떻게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으로 그렇게까지 할 때 그거는 정말 그 사람의 이 인, 사람의 생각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동물만도 못한 것 같아요.
음, 음,
제가 생각할 때는. 왜냐하면 동물들은 냉정할 때 상당히 냉정하잖아요. 우리 사람들은 그래도 그 생각한다는 그거 하나로 어떻게 보면은 인간관계에서 서로 맺고 그렇게 하는 건데, 야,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동물만도 못하구나.
음, 음.
그래서 대표님이 맨날 개새끼라고 하는구나 <laughs> 하는 그런 생각이 저도 들었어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좀 더 내가 더 단단해지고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다시 이제 이런 이 대표님과 함께 이 퀸즈 그룹에서 일을 하면서 어차피 사업이라는 거는 다 사람과 사람과의 연결고리에 의해서 그리고 이제 사람 사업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식의 영업은 하지를 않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요.
예, 예, 예.
네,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.
그러면서 음,
일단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우리가 지금 현재 퀸즈그룹을 운영하면서 지금 이제 초창기 멤버들이 모집하는 단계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그동안에 가져왔던 기반은 단순히 퀸즈그룹 지금 시작해서 지금의 스타트가 아니라 사실 저와 연정민 PD님 그리고 또 플러스 잘한 자영업자라든가 이런 진짜 우리 나름 제가 피크해서 우리 만든 팀원들이 지금 현재 퀸즈그룹의 기득권으로서 지금 자리 잡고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어떤 경험치를 보면 사실 어마어마하거든요. 그리고 자산을 좀 그래도 만들었던 분들도 한두 명도 아니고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런 어떤 시간적인 경험과 그리고 자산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사람들 실제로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 능력을 이제는 우리가 과감하게 오픈을 하고 모집을 하는 그 시점에 사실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서 이제 플러스 그러면 엔트리라고 하는 게 이제 진입장벽이 그럼 과연 높은가? 예전에 제가 PCM을 운영했을 때 PCM을 적어도 받으려면 1,000만 원 정도는 투자를 했었어야 됐어요.
맞아요.
그랬을 때 사람들이 실제로 투자는 하고 싶고 하는데 사실 경제적인 그런 어떤 허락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그걸 미루고 미루고 나중에 가격이 더 오른 다음에 또 투자하는 경우도 있고 또 올라서 또 투자 못하는 경우도 있고.
그렇죠.
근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저희가 마음을 열었던 게 뭐냐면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대신 우리도 물장사를 하겠다. 그래서 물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화장품 제품을 유통하면서 거기에 플러스 들어오신 분들은 단순히 제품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품보다 우리가 더 강력한 그 서비스 능력에서 지금 PCM의 그 배경을 가지고 사실 우리가 홍보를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사람들 모집하고 있는 과정인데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전략은 사실 되게 단순해요. 우리가 지금 220만 원 정도면 패키지 구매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화장품과 그리고 우리가 머리 그 탈모 예방하는 예방제 그리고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건강식품도 있고 하지만 근데 이 브랜드 자체를 우리가 가지고 일단 유통을 할 건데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서 서비스 능력이라는 말이죠. 저는 그냥 단순히 이 제품을 잘 판매를 하는 그런 조직을 만들고 싶어요. 되게 심플해요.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걸 잘 팔 수 있을까?
음, 음,
근데 잘 팔 수 있을까를 누구나 다 연구한단 말이에요. 근데 과연 제품을 잘 얘기한다고 해서 잘 팔릴까? 저는 서비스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 서비스 능력이 우리가 지금 제공하는 첫 번째, 우리가 대신 팔아주는 거, 그리고 두 번째, 함께 팔아주는 거.
음,
둘 다 도구는 뭐냐면 핸드폰이에요.
음,
핸드폰 한 대를 가지고 어떻게 아이스강, 어떻게 우리 퀸즈 그룹이 대신 팔아주는 행위를 하고, 두 번째 어떻게 하면 협력해서 같이 팔 수 있는 행위를 할 수 있을까?
음,
저는 이게 가장 직설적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여기다 플러스 진입장벽이 너무너무 낮다.
음.
지금 현재로서 200만 포인트가 한 230만 원, 3, 40만 그 정도 되죠.
그렇죠. 예.